만 원을 주고 구매를 한 중고 건프라가 도착을 했습니다. 어, 일단은 가격이 착해서 구매한 것도 있고요. 사실 여기 안에 킷이 총 세 종류가 들어있는데, 어, 저는 윙제로 커스텀이 high resolution 모델인 건 전혀 모르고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또 다른 kit도 몇 가지 조 작업하시다가 또 중단하신 걸 넣어주셔가지고 감사히 잘 받았습니다. 택배비까지 해가지고 만 오천 원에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어, 유니콘에 나오는, 건담 유니콘에 나오는 페넥스나 그리고 볼, 그리고 윙제로 커스텀, 어, 에이치아이알엠 모델, high resolution 모델이 들어있어 가지고 일단은 되게 만족했는데, 사실 볼만 제대로 있으면 돈값은 한다고 생각해서 구매를 했는데 볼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 어, 페넥스는 무장은 없었고요. 실드 두 개는 그대로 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몇 부품이 없어서 특히 이제 머리 쪽에 유니콘 모드로 이 뿔이 접어져 있는 것은 들어있지 않아 가지고, 어, 나중에 보고 저 부분을 다 오픈해 놓는, 그러니까 이제 엔티디가 가동됐을 때 다 열려 있었던 그 상태로 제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 중고건프라는 보통 이렇게 도색을 할 목적이 아니라 무슨 프라모델을 작업을 하면서 특정 도료를 발라본다든지 아니면 무슨 효과를 줘볼 때 테스트용으로 새 kit을 가지고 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중고 kit을 구매할 수 있으면 구매를 해서 한 번씩 해보는 편이라, 어, 가격도 참 저렴하게 나왔고, 또 원래 이 에이치알엠 kit이 엄청 비싼 kit으로 알고 있고 요즘 구하기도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어, 뭐 조립이 된 상태지만 구매를 해서 기분 좋게 열었습니다. 근데 이게, 어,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작업을 하신 것 같지는 않고요. 게이트가 하나도 다듬어진 게 없어 가지고, 어, 나중에 분해를 해서 게이트 다시 다듬고 하는 그 맛도 어떻게 보면 다시 재조립하는 맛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원하는 볼은 무사히 아무런 망실 없이 잘 들어있어서 만족하고, 또 윙제로 커스텀은 아주 중요한 부품 하나가 없어서 나중에 한번 자작을 해서 재현해 보고요. 페넥스는 엔티디 상태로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